네, 수기치료하면 대중적으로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이미지 중 하나도 바로 뼈소리 내는 것이라고도 생각하는데요. 저도 현장에서 어, 일을 하다 보면 어, 고객분들에게 자주 어, 받는 질문 중에 하나도 바로 뼈소리에 관한 것입니다. 어, 이처럼 많은 사람들은 흔히 수기치료 중에 바로 척추 정렬이라 할 수 있는 카이로프랙틱을 통하여 어, 어느 정도 어, 몸의 부정렬을 바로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저 또한 어, 이런 것이 과연 우리 인체에 어떤 영향과 효과가 있고 어떤 관점에서 이것을 받아들여야 할지 어, 상당히 궁금한 주제인데요. 기본적인 이론은 어, 어긋난 정렬의 특정 척추 부위를 찾아내서 다시 맞추는 어, 이것을 어, 정렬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분과 믿음을 충분히 뒷받침할 증거는 마땅치 않는다고 하는데요. 일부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수기요법이나 행위가 통증을 어느 정도는 완화했다고 느끼게 할 수도 있지만 척추의 정렬을 맞춘다고 그 통증이 또 확연하게 낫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 통증에 관하여는 공통적으로 어, 모아지는 분명한 의견은 기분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서 불쾌함도 어, 통증이 될 수 있다라는 맥락에서 이러한 데이터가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카이로프랙틱 치료 과정 중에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우두둑하는 뼈소리를 어, 외국에서는 팝 소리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한 여러 연구를 통하여 이 소리의 원인을 조사한 자료가 있었습니다. cavitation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액체 내에 증기 기포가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관절을 구성하고 있는 액체 내에서 가스 기포가 형성되는데요. 이때 관절이 움직일 때 어, 이것들이 균열, 즉 파열이 되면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건강과 관련해서는 어, 통증이 없다면 어, 크게 문제 삼을 것은 없고요. 특히 자는 동안 우리의 디스크가 팽창이 되기 때문에 아침에 이러한 소리를 더 많이 들을 수 있다는 점이 큰 특징이 됩니다. 어, 이같이 어, 크랙하는 것은 사실 척추와 천장 관절 위치에 관하여 어, 위치 변경과 같은, 즉 정렬이 어, 됐다라고 하는 그러한 여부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어, 하지만 다시 한번 언급할 수 있는 것은 어, 통증이 동반된다면 어, 관절염이나 뭐 연골, 조직 손상 등의 문제를 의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검진을 통하여서 정확히 체크해 보는 게 가장 바람직한 자세를 할 수 있기에 본인이 일 차적으로 마사지 샵이나 도수치료 과정을 느낌적으로 찾아갔을 때에도 뭔가 나아지지 않고 좀 찝찝한 느낌이 들면 병원을 가는 게 확실하겠죠. 이것은 뭐 예로 들어서 우리가 헬스장에 갔을 때도 트레이너들에게 너무 병리학적인 것을 깊게 물어보는 것도 사실은 어, 그닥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물론 유능한 therapist나 트레이너 분들이라면 조언을 구하기 쉽겠죠. 어, 어쨌든 관련 자료들에게서 어, 말하는 결론을 얘기해 보자면요. 통증을 줄이는 것에서 chiropractic의 어, 뼈소리 내며 정렬을 맞추는 듯한 작업은 이 여부에 크게 관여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어, 척추를 바르게 정렬하는 것은 일부 사람들에게서 분명히 어, 운동 범위를 향상시키거나 통증을 완화했다 라고 믿게 할 수는 있겠으나 이것들이 서로 상호적으로 확실하게 존재하는 어떤 구조적인 메커니즘은 아니고요. 오히려 신경생리학적 작업에 더 가까운 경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마사지 작업에 있어서도 결코 세게 하는 것이 더 시원하고 확실한 방법은 아니라고 어, 고객분들에게 충분히 과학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리곤 하는데요. 사실 현장에서는 어, 대다수의 고객들은 어, 기왕이면 돈값을 했다 라고 느끼는 것은 좀 과격하게 표현을 해보자면 자신의 몸을 좀 박살낼 정도로 묵직하고 깊은 작업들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어, 뼈소리 작업 또한 크게 유의미한 결과를 어, 만들어내지 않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고 기분이 나아지는 것에 좀 더 보탬이 되고 만족을 한다라고 하면 어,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필요한 기술적인 것들을 첨하는 것도 어, therapist의 어떤 임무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전에 먼저는 깔려 있어야 할 것은 이런 작업들에게서 어, 숨겨진 이유와 결과들을 우리가 알고 이런 이런 기전으로 해서 몸에 이런 영향을 끼칠 수 있구나 라는 것은 어, 항상 어, 피지컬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갖춰야 할 공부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영상을 총 정리하면서 저의 의견을 이제 말씀드리자면요. 즉 몸을 개운하게 하는 것 같은 뼈소리는 어, 필수가 아닌 어, 선택사항이라 마사지사가 뼈소리를 못 내거나 안 내주더라도 무능하다라고 판단하지 않았으면 하고요. 또 마사지사도 이런 깊은 스킬을 못 담아내는 것에 대해 소극적인 자세를 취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대다수의 한국 마사지 샵에서는 어, 기본적인 베이스가 어찌 되었건 어, 피부 미용 쪽에 더 가깝기 때문이거든요. 통증에 관하여 여러 책들을 본 결과 공통적이고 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몸은 골격근 측면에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닌 어, 우리를 통제하고 있는 뇌 영역인 신경 측면까지 어, 다뤄나가야 하기에 어, 통증을 환영하는 그런 자세와 그것들을 물리치는 것이 아닌 어, 날카로운 것들을 부드럽게 잠재울 수 있는 다양한 요법들을 시행하는 것이 좋고요. 그러한 물리적인 방법과 심리적인 방법을 통해 스스로가 꾸준히 관리를 해 나가야 하는 것이 결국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라고 이런 것을 안다고 해도 꾸준히 달고 사는 어깨와 목 통증이 없진 않은데요. 그래도 알고 있다는 것은 예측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고통을 조금은 남들보다 어느 정도 대비를 할 수 있고 어, 견딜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너무 바쁜 현대 사회에서 어, 뭔가 마음의 통증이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요. 오히려 나를 괴롭히는 것들과 좀 친해져서 어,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또 그 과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저의 채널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영상도 만들고요. 어, 고민과 연구를 컨텐츠에 잘 담아내보겠습니다. 어, 이것은 저의 고통이 되겠지만 그 보상은 어, 저에게 쾌락으로 다가올 수 있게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